미움받는 거 되게 두렵잖아요. 근데 사실 스쳐가는 인연도 놓을 줄 알아야 되는데 그거를 놓지 못해서 상처받는 우리네 이 바보 같은 <laughs> 사람들을 위한 곡입니다. 미움받을 용기 들려드릴 텐데 서서 할게요. 다들 차분하니까 저도 오늘따라 되게 차분해지네요. <laughs> 미움받을 용기 바로 들려드릴게요. 어릴 적부터 모두에게 난 내 좋은 사람이고 싶었어. 지금도 물론 누구에게나 다 사랑받고 싶어 난. 근데 살아가다 보니까 내가 원한 것과 다르게 이상하게도 뒤틀려 전해진 맘이 있더라. 누가 좋아한 내 모습이 누구 미움이 될 수도 있다는 걸. 내가 너를 좋아하는 것만큼 너도 나를 생각하면 좋을 텐데 왜 항상 같지 않을까 서로 향하는 마음들은 나 욕심인 걸까. 내가 너를 생각하면서 지새운 수많은 밤처럼 또 누군가 날 생각하며 긴 밤을 보내왔겠지. 미처 몰랐던 내 행동이 누군 상처가 될 수도 있다는 걸. 네가 나를 좋아하는 것만큼 나도 너를 생각하면 좋을 텐데 왜 항상 같지 않을까 서로 마음 쓰는 난 욕심인 걸까. 내가 손을 놓으면 끊어져 버릴 일방적인 관계들 하나마저 다 소중해서 난 미움받을 용기가 오늘도 필요한데 너를 좋아하는 것만큼 너도 나를 생각하면 좋을 텐데 항상 같지 못해 서로 향한 마음 쓰는 난 욕심인 걸까. 감사합니다. 미움받을 용기라는 곡이었어요. 미움받을 용기, 제가 아까 뇌정지가 잠시 왔거든요. 미움받을 용기라는 곡이었고요. 네, 다음 곡은 코스모스라는 곡인데요. 제 이번 앨범의 타이틀곡이고 벌써 그리고 공연의 중반이 훌쩍 지났어요. 벌써 1시간 20분 다 돼가거든요. 그래서 벌써 그렇게 돼가 있고 이제부터는 지금부터는 다 신나는 곡밖에 없거든요. 그리고 제가 여러분들께 시킬 게 굉장히 많이 있어요. 지금 이 정도 참여도면 진짜 힘듭니다. 큰일 납니다. 알겠죠? 제가 약간 큰맘 먹고 준비해온 것들이 있기 때문에 지금부터는 조금 더 텐션을 살짝 올려서 가보도록 할게요. 알겠죠?
네!
<laughs> 고마워요. 네. 그러면은 다음 곡 코스모스. 아! 코스모스가 그 꽃 코스모스가 아닌 거 아시죠, 다들? 그 꽃 코스모스라고 아는 분들도 계시더라고요. 코스모스라는 단어는 우주라는 영어 단어고, 약간 그 칼 세이건의 코스모스라는 책이 있는데 그 안에서 이 넓은 우주와 뭐 지나가는 흘러가는 많은 시간 속에 당신과 함께 할 수 있으면 나에겐 큰 영광이었다라는 구절을 보고 제가 이거다, 이거 너무 멋있다 약간 이래가지고 쓴 곡인데 그렇잖아요. 뭐 생각해보세요. 지금 우리가 지금 이 공연장 안에 있는 게 그 넓은 우주에 그 안에 은하 속에 지구 안에 그리고 그 이 좁은 땅덩어리 한국 안에 그리고 흘러가는 그 이 지구가 탄생한 몇 억 년의 시간 중에 2019년에 하필 여기서 우리가 이렇게 만났다는 게 엄청난 기적의 기적의 기적과도 같은 약간 확률이잖아요. 그래서 그런 걸 생각하면서 우리 지금 여기 있는 게 얼마나 소중한 인연인가를 생각하면서 한번 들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코스모스 들려드릴게요.